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변민경입니다. 이번에 로토스코핑 애니메이션을 배우기 위해 도암 갤러리로 향했습니다. 제가 애니메이션을 배우러 간 이유는 작년 초에 제 그림으로 미드저니 AI 영상을 만드는 것에 빠져서 여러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처음엔 너무 신기했습니다. 와, 단 몇 컷으로 이런 아이디어까지 나온다고? 이런 움직임까지? 일러스트레이터인 저에게 더 넓은 영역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가능성 때문에 AI 영상 제작을 꽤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됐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고 나서 지금 그 영상들을 보니 뭔가 제가 잘못 만들어서 그런 걸까요? 약간 움직임이 기괴한 느낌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요즘은 아날로그 애니메이션에 더 매력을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하여 무너지는 것들에 대하여 전시 연계 워크숍, Red Horse 붉은말 애니메이션 만들기에 참여했습니다. 오늘 배울 로토스코핑 애니메이션 기법은 디즈니에서도 많이 사용됐다고 합니다. 실제 배우들의 연기를 촬영하고 그것을 애니메이터들이 움직임을 종이에 하나하나 옮겨 그렸다고 합니다. 촬영을 하고 또 그리는 것이기에 가성비가 좋지 않아 요즘 애니메이션은 잘 활용을 안 한다지만 극적인 장면일 땐 생동감을 내기 위해서 이 방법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최근엔 100m라는 달리기 성장 애니메이션도 이 방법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정성이 더 들어가서인지 움직임이 더 역동적이고 인간미가 느껴집니다. 기획전시 내 작가님들 중 양윤경 작가님, 오이슬 작가님께 로토스코핑 기법을 차근차근 배워갔습니다. 2026년 붉은 말의 해를 기념하여 말 달리는 모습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처음 애니메이션은 양윤경 작가님의 도형을 활용하는 방식으로 그려봤습니다. 움직임 실사 위에 트레이싱지를 놓고 머리는 동그랗게, 몸은 이렇게 움직임을 이어가 봤습니다. 영상을 외부에서 촬영하면 아직 이렇게 어색하답니다. 되게 오랜만에 핸드폰을 안 보고 집중해서 그림을 그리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다시 어린아이로 돌아간 느낌이랄까? 말이 탈모면 안 되니까 머리 이렇게 쓱쓱 그어줍니다. 쓱쓱 쓱 쓱 쓱 쓱. 배경이 너무 비어 보여서 오일 파스텔로 파란색을 칠하고 나비도 그려줬습니다. 두 번째 애니메이션은 오이슬 작가님의 방식으로 채색 드로잉을 활용하여 그려보겠습니다.
확실히 카메라보다는 스캔했을 때 조금 더 예쁘게 나오긴 하는데.
우와, 엄청난 노동.
저는 새해에 그리고 싶었던 그림이 하나 있었습니다. 소녀가 말 위를 타고 꿈 또는 별을 따라 달려가는 모습을 그려보고 싶었었는데 작가님께서 원하는 도안으로 그려도 된다고 하셔서 소녀를 말 위에 얹혀봤습니다. 어떻게 될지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한 판에 색칠하는 방식이 아닌 이렇게 노란색 따로 핑크색 따로 해가지고 겹치는 방식이라 조금 더 몽환적인 느낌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래 그리다 보니까 사실 오래도 아니에요. 1시간 정도? 근데 목이 너무 아파요. 파란색 색연필로 윤곽을 잡아줬습니다. 어떤가요? 좀 더 소녀 모습이 잘 보이나요? 어떡해, 너무 예뻐. <laughs> 이거 영상도 안 만들어졌는데 벌써부터 기분이 좋더랍니다. 귀여워. 동네방네 소문을 냈습니다.
완성.
내 그림의 귀여움을.
순서가 많이 차이 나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뭐, 그냥 보시기에도 이렇게.
이게 나, 어, 다르네. 이게 나.
그래서 일단 흰 바탕에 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제가 겹치는 종이 순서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지 여쭤봤는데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느낌이 달라. 흰 종이가.
잘 정해서 겹치는 방식을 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가님이 알려주신 사진을 찍으면 이제 영상이 만들어지는 어플로 사진을 한 컷 한 컷 다 촬영해보고 있습니다. 총 한 개당 12컷을 촬영했습니다. 이 어플이 신기한 게 전거 찍은 거를 opacity를 해서 겹쳐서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또 목이 앞으로 나오네요. 이씨. 제가 작가님 인스타 보고 그 작품은 어떤 방식으로 작업했는지 여쭤봤어요.
갑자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었거든요. 아니요, 제가 요거 너무 예뻐가지고 이 배경 이거 다 만든 거죠, 이것도.
아, 이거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것도 디지털로 수작, 근데 저는 이제 네, 맞아요.
역시 다 그려야 돼.
사실 디지털로 하나, 손으로 하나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렇죠. 뭔가 이거 하나를 딱 그려놓고 지글지글하게 하는 뭐 이펙트가 있나요?
아, 이펙트, 저는 수작업으로.
없죠. 역시 예쁜 건 다 녹아. <laughs>
<laughs> 그쵸.
역시 쉬운 게 하나도 없네요.
맞아요. 이치인 것 같아요, 그건.
와, 역시.
노가다는 결국 아름다움을 만든다.
꼭 스캔해서
제가 오늘 만든 두 가지 영상은 영상 끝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수업이 끝나고 네 작가님의 작품을 보러 전시회장에 왔습니다. 이번 전시는 올해 초 도암갤러리에서 처음 진행한 기획 공모라고 합니다. 공모에 선정된 팀 실버라이닝의 네 작가님들은 영국에서 애니메이션을 공부한 인연으로 팀을 꾸리게 되었으며 전시에는 4편의 영상과 원화 및 드로잉을 전시 중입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네 작가님들의 전시를 보니 감탄이 절로 나오더랍니다.
이거 일일이 다 그린단 말이지.
저는 12컷만 만드는 것도 너무 힘들었는데 이걸 어떻게 하나하나 다 그리고 영상으로 만들었을까요? 진짜 거기서 나오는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아름답다. AI로 요즘 영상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런 채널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요즘에 왜 힘들게 손으로 하나하나 그리냐고 할 수 있지만 뭐랄까 그런 게 있잖아요. 디지털이 아무리 발전해도 우리는 실제 붓터치에서 느껴지는 감동? 그런 거예요. 우리는 사람으로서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작가의 감성, 생각, 노고, 따뜻함, 그리고 우리에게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 근데 이젠 AI가 사실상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의 일자리를 대체되고 있다곤 하는데 또 누군가는 잘 활용해서 작업의 반경을 넓혀가는 크리에이터 분들도 계시죠. 그래도 제 생각은 아무래도 사람들은 아날로그 감성을 아직도 그리워하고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여담이지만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월트 디즈니가 2D 애니메이션, 손그림 애니메이션으로 돌아가겠다라는 본격적인 부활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너무 기대가 됩니다. 2011년 곰돌이푸 2D 극장용 애니메이션 끝으로 사실상 15년 만에 2D 애니메이션 부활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제가 AI 관련해서 유튜브를 찾다가 좋은 이야기가 있어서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라이프스타일 2026 저서 김용섭 작가님에 따르면 예전에는 우리가 일을 너무 잘하면 와, 기계 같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오히려 지금은 기계가 점점 사람다워지고 있는 시대가 됐죠. 사람이 인간다움을 증명해야 하는 시대라고 합니다. 이제는 기술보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성이 더 중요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가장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예술가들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더 중요한 건 얼마나 잘 그리냐, 얼마나 똑같이 그리냐 보다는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느냐, 그리고 나만의 스타일이 무엇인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진지한 생각을 하고 나서 나와보니 눈이 엄청 오고 있었습니다.
도암 갤러리에서 10분 정도 걸어가면 서울시립미술아카이브가 있습니다. 한번 들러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예술 서적들이 있어서 사람들이 앉아서 책을 읽곤 했는데 저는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바로 집으로 갔습니다. 그럼 이제 워크샵 때 만들었던 애니메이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상해 보시죠. 별을 쫓는 말을 타는 소녀처럼 올해도 목표를 향해 멋지게 달려보는 매일을 보내봅시다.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